네, 안녕하세요. 비월입니다. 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처음 하게 됐습니다. 네, 제 스킨 어떤가요? 네. 그리고 삼 인칭 모드를 이렇게 뒤로 보게 해줄게요. 네, 이렇게 V자가, 아, B가 있, 있는 이유는 비월할 때, 어, 비월할 때 영어로 앞에 단어가 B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뒤에 B를 해줬어요. 네, 그리고 갑옷도 한번 입어볼게요. 네, 이렇게 생겼고 뒷모습은, 그리고 앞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감싸! 여러분들 구독, 구독해주세요. 구독. 안녕.